Pick Me Up 사십팔 카운트 four Wall Intermediate 레벨입니다. 세 시에 태그 일, 아홉 시에 태그 이 한 번씩 있습니다. 섹션 일, 오른발부터 오른발 side, behind, side, cross. 오른발 side chassé, 왼발 back rock, recover. 섹션 이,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에서 왼발 back toe strut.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에서 오른발 forward toe strut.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에서 왼발 side toe strut. 오른발 back rock, recover. 섹션 삼, 오른발 kick, ball cross. 오른발 사이드, 왼발 드래그, 왼발부터 sailor step. 오른발 behind touch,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섹션 사, 왼발 forward 놓고 오른쪽으로 pivot 이분의 일 턴, 왼발 앞으로 walk, 오른발 walk, 왼발 forward rock, recover, back, together. 섹션 오, 왼발 forward toe strut, 오른발 forward 놓고 왼쪽으로 pivot 이분의 일 턴. 오른발 forward toe strut, 왼발 forward 놓고 오른쪽으로 pivot 사분의 일 턴. 섹션 육, 왼발 크로스, 오른발 대각선 앞으로 hitch 해줍니다. 오른발 behind하고 왼발 sweep, behind side cross. 한 박자 hold 해준 다음에 오른발 ball cross. 카운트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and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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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팔, 일, 이, 삼, 사, 태그 이는 여섯 번째 wall 이십팔 Count 후에 아홉 시에 있습니다. 섹션 일부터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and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and 이, 삼, 사, 오, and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까지 한 다음 왼발 beside stomp clap 해주시면 됩니다. 일, 이. 그런 다음 다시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and 육, 칠, 팔. 일, 이, 삼, 사.